안녕하세요, TV박서방입니다. 오늘의 언박싱은 국내 명칭 파워 디지몬의 극장판인 디아블로몬의 역습에서 등장하는 황제드라몬 팔라딘 모드입니다. 황제드라몬 팔라딘 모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자면, 작중에서 디아블로몬의 유년기 개체인 쿠라몬의 초궁극 진화 형태 아마게몬에게 오메가몬이 패하게 되었고, 황제드라몬 또한 파이터 모드로 싸우지만 역부족이었죠. 그 후 오메가몬의 몸이 오메가 블레이드로 변하게 되고, 황제드라몬이 오메가 블레이드를 쥐자 팔라딘 모드로 진화를 하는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게 또 애니메이션에서 연출이 좋아가지고 아직까지 기억에 남네요. 그런데 이 제품이 일본에서는 프리미엄 반다이로 발매를 했는데요. 다행히 국내에서는 일반판으로 발매를 하여 이렇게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격은 일본 기준 오천오백 엔, 한화 육만 육천 원입니다. 그럼 박스 아트부터 살펴볼까요? 확실히 팔라딘 모드라는 이름답게 전체적으로 금색빛이 도는 이펙트를 볼 수 있으며 리파인된 디자인이기 때문에 각지고 날렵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하단에는 일본과 영문명인 임페리얼 드라몬 팔라딘 모드라고 적혀 있으며, 좌측 상단에는 디지몬 어드벤처 제로투의 로고와 우측에는 Figure-rise Standard Amplified 로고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박스 측면을 보시면 오메가 블레이드는 jewel실과 페트실을 사용했다는 설명과 날개는 신규 조형으로 제작을 했으며 이 단계 가동이 가능하다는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반대편을 보시면 맨 왼쪽에 있는 사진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순수 조립된 상태라고 되어 있으며, 우측에는 먹선을 넣은 후에 앞, 뒷 모습으로 추정이 되네요. 그러면 외관은 이쯤 살펴보고 이어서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런너 봉투 일곱 개와 설명서가 들어있는데요. 다 펼쳐서 보면 런너는 총 열여섯 개, 페트 소재 한 개, 실 한 개, jewel 실 한 개가 들어있습니다. 확실히 가격이 높은 만큼 구성품은 많이 들어있는 것 같네요. 특히나 이 중에서 런너의 대부분은 이전에 출시했었던 황제드라몬의 금형을 활용했으나 컬러가 황제드라몬 팔라딘 모드의 컬러인 화이트와 골드로 변경이 되었으며 신규 조형의 부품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런너는 특징적인 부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 런너는 화이트와 골드의 컬러의 다색 사출 런너로 되어 있는데요. 부품의 보호를 위해서 가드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뾰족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가드가 없다면 파손의 위험이 있겠죠. 그리고 드래곤 모드로의 변형을 위한 추가 파츠까지 들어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C 런너는 기존 임페리얼 드라몬의 날개를 구사하고 있는 런너인데요. 날개의 디자인이 변경되었기 때문에 C 런너가 빠지고 J와 K 런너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부품의 크기가 커져가지고 손바닥만 하다고 할 수 있으며 펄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날개를 이루고 있는 파츠로 J와 K를 포함하여 polycap도 하나 들어있는데요. 이 polycap은 날개 파츠의 접속부에 끼워 가동을 도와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D 런너는 디원과 디투의 런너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전에 출시되었던 황제드라몬의 사출색이 연한 골드색을 띄었다면 이번에 출시된 팔라딘 모드는 노란색에 가까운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 런너를 보시면 이전에 출시했었던 황제드라몬에 있던 부품과 더불어서 오메가 블레이드의 파츠가 있는데요. 오메가 블레이드를 이루고 있는 십삼 번 파츠를 보면 정말 색상이 잘 뽑혔다는 느낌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실을 보면 실은 크게 세 가지가 들어가 있으며 호일실과 jewel실, 그리고 페트 소재의 실이 들어가 있는데요. 호일실은 머리와 흉부, 그리고 백팩과 다리에 들어가 색분할이 어려운 부분을 보완할 수 있도록 들어가 있으며 jewel실은 오메가 블레이드에 들어가 있어 입체감을 살릴 수 있도록 했는데요. 이는 잠시 후 리뷰 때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페트 소재의 실은 오메가 블레이드의 양면을 붙일 수 있도록 두 개가 들어가 있으며 디지털 문자 부분은 투명하게 비어 있습니다. 실의 길이가 길쭉하게 되어 있어서 손바닥과 비교해보면 대략 이 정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기본적인 런너와 구성품들을 살펴보았고 설명서도 특징적인 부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처럼 설명서 앞쪽에는 박스 아트와 동일한 디자인이 되어 있으며 안쪽으로 넘기면 파츠 리스트가 보이고요. 파츠 리스트에서 특이한 점은 정크 파츠가 좀 많이 보이는데 애니메이션상에서 드래곤 모드가 나오지 않으니 아마 구조상 구현은 되지만 드래곤 모드에 대한 설명을 빼버리고 이를 정크로 구분해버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폴리캡도 대다수가 정크인데요. 이는 드래곤 모드로의 변형 때도 사용되지 않으니 나중에 폴리캡의 여분을 가지고 있다가 필요하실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명서는 디지몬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으며 앞쪽에는 흑백, 뒤쪽에는 컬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설명서만 보았을 때에는 부품이 크기 때문에 조립은 어렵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설명서 맨 뒷장으로 오면 여기 위쪽에 가동과 프로포션을 양립해 피규어와 같은 자연스러움을 느낄 수 있다 라고 적혀 있네요. 그리고 그 아래에는 컬러 가이드가 있는데요. 들어간 컬러의 수가 적어서 도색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기본적인 언박싱을 해보았고요. 이어서 조립을 하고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립을 다 하고 왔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외관은 씨지에서 보았던 것처럼 메탈릭한 회색빛이 돌지는 않고 백신 속성 디지몬답게 굉장히 밝고 깨끗한 느낌이었습니다. 이전에 출시했었던 황제드라몬과는 날개를 제외하고는 큰 차이 또한 없었습니다. 색분할은 크게 화이트와 골드, 블루, 블랙 이 네 가지의 색이 사용되었는데요. 여러분들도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깔끔하면서도 조화가 상당히 잘 되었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색분할이 어려운 부분은 실로 대체했는데요. 실의 대부분은 파이터 모드에서의 머리와 드래곤 모드에서의 머리, 그리고 흉부, 다리 양옆에 들어가 있으며 이 정도 실의 양이면 적당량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해당 부분을 제외하고는 외부 무장에 붙이는 실이 없기 때문에 다소 밋밋한 감도 받았는데요. 저희는 먹선을 넣지 않았지만 좀 더 입체감을 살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먹선 넣기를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곳곳에 패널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아마 재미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여기에 있는 양팔 부분을 보면 조인트 구멍이 있는데요.
이는 애니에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황제드라몬의 무기인 포지트론 레이저의 파츠가 부속되어 있기 때문에 파츠를 조립하신 다음 결합해주시면 됩니다. 포지트론 레이저는 손잡이가 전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하여 포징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외관을 볼 부분은 가장 변경점이 많은 날개와 오메가 블레이드인데요. 우선 날개부터 보겠습니다. 이전에 출시했었던 황제드라몬의 날개는 볼륨감이 부족하고 원작 재현을 잘 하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이번에는 작중에서 보여줬던 크기와 흡사하게 나왔습니다. 날개는 두 개의 파츠를 결합하는 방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서 밖으로 외형이 달라지는 모습까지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날개의 끝 부분은 뭉툭하게 되어 있어서 손을 다치거나 할 일은 없었는데요. 이 부분은 참 괜찮다고 생각이 되네요. 또한 오메가 블레이드는 다 만들고 나서 보니까 크기가 생각보다 커서 놀랐는데요. 황제드라몬 팔라딘 모드와 크기를 비교해서 보면 확실히 크다고 느낄만 하죠. 앞서 설명드린 jewel seal은 이 오메가 블레이드에 사용이 되는데요. 앞, 뒤로 부착이 되며 가까이에서 보면 입체감이 살아있는 것이 느껴지죠. 그리고 검의 면에는 골드 컬러의 파츠 위에 페트실을 붙여가지고 원작에서의 느낌을 재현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읽을 수 없는 디지털 문자가 있는데요. 박스에도 적혀있지만 디지털 문자를 해석해서 읽어보면 Initialize, 초기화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전체적으로 외관을 다 보고 나서 아쉬운 점을 하나 꼽자면 손 발톱의 내부에는 골다공증으로 비어있다는 점인데요. 발톱은 어차피 비어있어도 안 보이잖아 라고 생각해서 납득은 되지만 손톱의 경우에는 포징을 하면서 팔을 들어 올릴 때는 쉽게 내부가 보이기 때문에 이 점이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외관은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 가동을 보겠습니다. 머리부터 보면 머리는 일반적인 가동 범위인 앞, 뒤, 그리고 기울이기까지 되는데요. 좌우 회전의 경우에는 뒷머리 파츠만 조심해준다면 꽤 많은 회전이 가능합니다. 어깨의 경우에는 상하 그리고 앞으로 인출도 가능하고요. 역시 회전이 가능하지만 날개에 걸려서 조심스럽게 가동을 해줘야 합니다. 팔의 경우에는 회전이 가능하고 접히는 것도 가능한데 역시 팔의 무장이 크기 때문에 이 정도 범위에서 움직이는 게 한계입니다. 손목의 경우에는 볼 조인트이기 때문에 익히 알고 있는 대로 가동 범위를 보여주고요. 손에 달려있는 손톱의 경우에는 개별 가동은 불가능하지만 상하로만 움직여집니다. 앞서 외관 파트에서 설명드리지 않았었는데요. 오메가 블레이드를 장착할 때에는 오메가 블레이드의 손잡이를 떼어준 후 손파츠의 안쪽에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손잡이의 길이가 길어서 한 손 또는 양손으로도 착용이 가능합니다. 흉부에는 드래곤 모드에서의 머리가 달려있죠. 이 역시 가동이 가능한데요. 턱과 입이 개별로 움직여집니다. 그 아래에서 좀만 더 내려가면 허리가 있기 때문에 이어서 허리도 가동을 보면 약하게나마 앞으로 숙여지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허리 근처에 아무런 무장이 없기 때문에 좌우 회전의 경우에는 아주 훌륭했습니다. 더 아래로 내려가 하체를 보면 고관절은 상하로 인출이 되며 다리의 경우 회전도 가능하고 굽힐 경우에는 정직하게 구십 도가량 접혀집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았던 부분은 발목의 가동성이었는데요. 상하 좌우 그리고 발톱도 개별로 가동이 되는 등 가동이 매우 잘돼 만족스러웠으며 꼬리가 좌우로밖에 움직여지지 않지만 땅에 닿기 때문에 지지대 역할을 겸해 기립성 면에서도 매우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날개는 폴리캡을 사용하여 부드럽게 움직여지나 고정성이 쉽게 약해진다는 말을 들었는데요. 제가 조립한 제품의 경우에도 살짝만 건드려도 아래로 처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날개는 크게 두 가지로 움직여집니다. 하나는 등에 장착된 부위에서 한번 움직여지며 이중으로 조합된 날개에서 한 번 더 움직여집니다. 그리고 날개 사이의 거리도 조절이 가능한데요. 이 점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월 삼천구백구십 원에 티비박서방 멤버십, 회원 배지, 이모티콘, 정기적으로 열리는 착한 경매까지 디테일한 정보 소식도 종종 올라온대요. 궁금하면 가입 버튼 꾹!
자, 그러면 여기까지 외관부터 가동을 해보았고요. 마지막으로 드래곤 모드의 변형까지 해보고 끝마치겠습니다. 앞서 설명한 대로 정크 파츠로 분류되어 있지만 해당 파츠들을 이용해서 드래곤 모드로의 변형이 가능하다고 했죠? 우선 변형을 하기 쉽도록 날개를 분리해주겠습니다. 그리고 팔을 연장을 시켜준 후 손 파츠는 제거를 해주고요. 다리는 허벅지에 있는 파츠를 떼어준 후 다리를 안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다리 뒤쪽에 있는 파츠를 열어준 후 똑같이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고요. 이어서 어깨에 있는 무장 파츠는 떼어준 후에 팔의 조인트 홈에 장착을 해주면 팔과 다리는 완성이 됩니다. 흉부에 있는 드래곤 모드의 머리와 파이터 모드의 머리를 분리를 해준 후 흉부에 있는 변형 파츠를 부착해줍니다. 이어서 등에 달려있는 모든 파츠들을 제거해준 후에 날개를 장착하는데 필요한 접속 파츠와 포지트론 레이저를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머리카락을 이루고 있는 변형 파츠에 등에서 분리한 파츠를 장착해준 후 드래곤 모드에서의 머리와 결합을 해주고요. 그리고 목 파츠를 결합해주고 뿔을 붙여주면 머리는 완성이 되고요. 이어서 허리 파츠를 변경을 해주고 목을 결합 후 잠시 떼어두었던 날개를 다시 결합해주고 자세를 잡아주시면 드래곤 모드로의 변형이 완료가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보기에 어떠신가요? 저는 역시 드래곤 모드보다는 파이터 모드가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모든 리뷰를 마쳤는데요. 기립성 훌륭하고 도색이 필요 없을 정도로 색이 잘 사출되어 있고 볼륨감이 있어서 저는 만족스럽게 리뷰를 진행했습니다. 다만 날개가 워낙 크기 때문에 조립하시기 전에 장식장의 크기를 한번 고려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황제드라몬 팔라딘 모드의 언박싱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으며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